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은퇴자산 만들기 재테크로 자유롭고 풍요로운 노후를 만들어가는 여러분을 응원하는 노머니노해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배당 리포트, 즉 저희 부부의 실제 월배당 성과를 데이터 기반으로 꼼꼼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 동안 배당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그리고 어떤 이티에프들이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 줬는지 여덟 개의 슬라이드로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그럼 바로 십일월 전체 실적 요약 슬라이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부부 합산 세전 배당은 약 삼백육십사만 원, 이 중에서 비과세 배당이 칠십사만 원, 그리고 실제 입금된 세후 실수령액은 삼백이십일만 원이었습니다. 월 오백만 원 목표 대비 육십사 퍼센트를 달성했는데요. 이 수치가 의미하는 건 현재 투자 구조만으로도 월 삼백만 원 이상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추가 투자 없이도 안정적인 월배당 흐름이 이미 자리 잡았다는 의미고요. 이 흐름을 만든 주인공이 바로 남편 계좌입니다. 그럼 다음 슬라이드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남편 계좌의 십일월 총배당은 이백육십칠만 칠천이백팔십구 원입니다. 구성은 과세가 약 백구십이만 원, 그리고 비과세가 약 칠십오만 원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남편 계좌의 특징은 아주 명확합니다. 첫 번째, 미국 월배당 및 주배당 이티에프 중심 구조라는 점. 두 번째, 비과세 계좌 비중이 높아 세후 효율이 좋다는 점. 세 번째, 한국 이티에프들이 매달 보조적인 현금 흐름을 꾸준히 제공해준다는 점입니다. 즉, 미국 이티에프가 본류라면 한국 이티에프는 보조수로 같은 역할을 해주는 구조예요. 그럼 남편 계좌에서 어떤 이티에프들이 가장 큰 역할을 했는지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이어서 보겠습니다. 남편 계좌에서 배당을 가장 많이 만들어준 상위 여덟 개의 이티에프입니다. 일 위는 피엘티와이 약 삼십팔만 원, 이 위는 비아이티오 이십팔만 원, 삼 위는 제이비큐 이십칠만 원, 사 위는 에이치오와이 이십육만 원, 이 아래로는 제이피아이, 에이엠지와이, 엠에스티와이, 유엘티와이 등이 이어지죠. 보시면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모두 월배당 혹은 주배당 이티에프라는 점이에요. 즉 매월 혹은 매주 현금이 찍히는 구조로 포트폴리오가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캐시 플로우가 끊기지 않습니다. 이 흐름을 뒷받침하는 게 바로 비과세와 한국 이티에프들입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이어서 보겠습니다. 남편 비과세 계좌에서만 칠십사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세금을 전혀 내지 않는 배당이기 때문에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를 절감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세후 수익이 훨씬 더 유리한 구조죠. 한국 이티에프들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솔 미국 삼십 년 국채 covered call 삼만 원, 코덱스 이백 타겟 위클리 사만 삼천 원, 코덱스 테슬라 covered call 사만 이천 원, 에이스 반도체 오백 빅테크 세븐 계열도 각각 사만 원에서 오만 원씩 꾸준히 들어오고요. 금액 자체는 미국 이티에프보다 작지만 원화로 안전하게 들어오는 안정적 보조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아내 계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내 계좌의 십일월 배당은 구십육만 구천오십육 원입니다. 아내 계좌의 전략은 남편 계좌와 조금 다릅니다. 아내는 미국 단일 종목 기반 월배당 이티에프에 집중 투자하고 있어요. 즉 비아이티오, 씨오엔와이, 엔브이디와이, 엠에스티와이 같은 YieldMax 시리즈와 단일 종목 covered call 이티에프가 중심이죠. 이 전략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높은 배당률로 월 백만 원 전후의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든다는 점, 단일 종목 변동성은 있지만 배당 효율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럼 어떤 이티에프들이 실제 배당의 중심을 차지했는지 이어서 보겠습니다. 아내 계좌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한 이티에프는 단연 비아이티오, 십일월에만 오십삼만 구천사백십 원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그 뒤를 씨오엔와이 십삼만 원, 엔브이디와이 칠만 원, 엠에스티와이 육만 원 수준으로 이어집니다. 즉 아내 계좌는 소수의 이티에프에 집중 투자하여 관리 효율성을 높이고 각 종목의 특성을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부부 전체 연간 배당 흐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부 합산 연평균 월배당은 약 삼백사십칠만 원, 연배당으로 환산하면 약 사천백육십사만 원 규모입니다. 지금의 구조만 유지해도 이천이십육 년 목표인 월 오백만 원은 충분히 시야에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지아이엠이나 특수배당 없이도 이티에프만으로 이 구조가 완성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즉 안정성과 재현성이 모두 확보된 구조라는 뜻이에요. 앞으로도 이티에프 재투자와 비과세 계좌 확장을 통해 더 안정적이고 강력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십일월 배당 리포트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권유가 아니며 투자 판단에 대한 최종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노머니 노해븐티비는 장기적인 시각에서 안정적인 자본소득과 은퇴 준비에 도움되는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